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아침에 저희들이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이 우리에게 큰 만큼 하늘의 영광도 큰 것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성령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능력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고난의 잔이 채워질 때 성령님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눈물의 잔을 채웁니다. 고난의 잔을 십자가로 올려드립니다. 오직 성령의 기도로 돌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주님께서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사랑과 용서의 영을 주시옵소서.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주시옵소서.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자아가 없는 참 겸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온유와 겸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팔복의 문이 우리 삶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인내와 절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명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는 성령님이 간구하시는 기도가 되어 보좌에 상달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성령에 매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우리 안에서 기름 부음으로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이 우리를 들어올려 성령으로 붙잡힌 바 되기를 간구합니다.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우리를 감동하게 하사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여 결박과 혼란이 찾아오더라도 더욱 굳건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복음을 위해서 밤낮 쉬지 않고 영의 기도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에 사로잡힌 바대로 성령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보좌의 제단에서 임하시는 성령께 의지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주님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낼 때에 우리 영혼이 주님을 경배하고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예수님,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옛사람과 옛 습성이 죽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 속사람에 뿌리고 바르고 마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 영혼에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자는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도 주님 안에 거하게 됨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원합니다. 예수님의 피뿌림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보혈의 권세, 보혈의 권능, 보혈의 능력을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심과 예수님의 피뿌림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를 우리 마음에 뿌립니다. 예수님의 피를 우리 심령에 뿌립니다. 예수님의 피를 우리 영혼에 뿌립니다. 예수님의 피를 우리 생각에 뿌립니다. 예수님의 피를 우리 입술에 뿌립니다. 예수님의 피를 우리 눈과 귀에 뿌립니다. 성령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피 뿌림이 우리 속사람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 뿌림이 우리 교만에 뿌려집니다. 예수님의 피 뿌림이 우리 자아에 뿌려집니다. 예수님의 피 뿌림이 우리 의에 뿌려집니다. 예수님의 피 뿌림이 우리 염려와 근심에 뿌려집니다. 예수님의 피 뿌림이 어리석은 의심에 뿌려집니다. 예수님의 피 뿌림이 고집스러운 불순종에 뿌려집니다. 예수님의 피 뿌림이 우리의 모든 죄에 뿌려집니다. 피의 권세로 모든 의심이 사라지고 강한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피의 권세로, 예수님 피의 권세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더욱 힘쓰고 애써 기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영이 예수님의 피옷을 입고 있습니다. 피옷을 입고 있는 자는 죄의 틈도 없어지게 됨을 믿습니다. 주님, 이 아침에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더욱더 강건하게 만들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